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오 나의 왕 되신 하나님,
오 나의 왕 영원한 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듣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기뻐 받아주세요. 자, 우리 이 시간 길진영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예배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신 믿음의 씨앗이 말씀을 통해 자라고 기도와 찬양을 통해 쑥쑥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눈은 말씀을 보고 귀는 말씀을 듣고 마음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성령님의 지혜와 사랑을 가득 부어주세요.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잘 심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자, 누구를 봐야 할까요? 전도사님 봐줘야 되겠죠? 그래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 기도해요예요. 자, 하나님 나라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 기도해요. 네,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 기도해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랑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읽으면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따라 읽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마태복음 6장 11절부터 13절 말씀. 아멘. 자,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그림자 퀴즈를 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보고요. 이건 어떤 그림자일까 맞춰볼 건데 너무 재밌겠죠? 한번 맞춰볼게요. 첫 번째 그림자. 무엇일까요? 토끼 같아요. 정답 한번 볼까요? 짠! 맞아요. 너무너무 귀여운 깡총깡총 토끼예요. 그쵸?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건 뭘까? 문어처럼 보여요. 정답을 한번 볼까? 헉, 맞아요. 다리가 많은 문어예요. 그쵸? 자, 그럼 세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뭘까? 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수준을 너무 낮게 봤나 봐. 너무 쉬운 문제를 냈나 봐. 자, 정답 보여주세요. 코끼리. 그래요. 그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거 뭘까요? 아, 조금 어려워졌어. 뭘까? 뭘까요? 뭐 같아? 고릴라 같고? 아, 물개처럼 보이기도 해. 맞아. 물개처럼 보이기도 하다. 그치? 또? 나무처럼 보여? 아, 바위에 뭐가 숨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그림일까? 정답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정답 나와라. 시작. 정답 나와라. 짠! 오? 뭐예요, 친구들아? 예수님. 예수님이 뭘 하고 계셔요? 기도하고 계셔. 너무 간절히, 그치? 눈물 흘리시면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맞아요. 친구들아, 우리 지난주에 전도사님이랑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주기도문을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었더라? 누구의 이름을 불렀었더라? 주기도문 할 때. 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우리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라고 했어요? 하나님한테. 그런데 그 다음 기도는요, 하나님이 뭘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다 했죠? 지난주 이 말씀 기억나는 친구 있으면 오늘 진짜 달란트 줘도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제일 먼저 내 기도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도사님이 전해줬어요. 뭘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와, 응. 이렇게 세 글자인데 우리 친구들 좀 어렵나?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 말고 오늘은 또 주기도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가르쳐 주신 거 말고 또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또 가르쳐 주실 것이 있대요. 자, 그러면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오늘도 우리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한번 해볼까요? 신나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우리 재한이가 출발 안 해서 전도사님 출발 못할 것 같아. 다시 재미있고 신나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한번 해볼까요? 짠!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 이 사람은요, 이름이 뭐냐면요, 전도사님 따라해요. 다윗, 다윗, 다윗이었어요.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다윗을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친구들 어때? 왕관 쓰고 있는 거 보여요? 다윗은 뭐라고요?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왕이 되었는데 막 이렇게 의시되는 게 아니라 늘 겸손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늘 기도했대요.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대요. 자, 그러면 어떤 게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걸까? 어떤 것들을 구했나? 다윗 왕의 기도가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 다윗 왕의 기도를 한번 볼게요. 다윗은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대요. 이스라엘에 배가 고픈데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서 죽는 사람들도 있었나 봐요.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대요. 그리고요, 하나님, 이 사람들 마음이 너무 슬픈가 봐요. 너무 안 좋은 일이 있나 봐요. 하나님, 위로해 주세요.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상처가 있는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했대요.
맞아요. 이 다윗은요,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요, 날마다 자기의 기도는 하지 않았대요. 우리는 이럴 거 아니에요. 하나님, 저에게 더 멋진 거 주세요. 더 맛있는 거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텐데 이 다윗 왕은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아 주세요. 보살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 멋진 사람, 다윗 왕은 그런 사람이었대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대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기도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기도하게 하셨냐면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했대요. 친구들아, 일용할 양식이 뭘까요? 양식이 뭘까? 양식은요, 바로바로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아침에 밥 먹고 왔어요? 밥 먹고 왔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밥 먹고 왔는 친구. 밥 안 먹었어도 뭐 요플레든 시리얼이든 이런 거 먹고 왔죠? 우리 시은이도 먹고 왔어요? 그래요. 이렇게 먹는 거, 이런 음식, 이것을 양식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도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 나 먹기 싫어 이렇게 해서 안 먹고 오는 친구는 있지만 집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배가 고파도 정말 정말 먹을 게 우리 집에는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 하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우리 동막교 유치부에는 없죠. 그런데 이 음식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냉장고 문만 열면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집에 가면 과자도 있고 엄마 배고파요 하면 엄마가 맛있는 것도 막 해주시죠. 이렇게 음식은요, 우리에게 중요해. 왜 중요할까? 우리가 밥 안 먹으면 어때? 아이 배고파, 아이 힘없어, 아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는 이 음식, 양식은 정말 중요해요. 그쵸? 그런데요, 이 사람은 어때요? 아이 배고파. 나 어제도 밥 못 먹었고 그저께도 못 먹었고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죽겠어. 우리 친구들은 상상할 수 없지만 아직도 이렇게 너무너무 배가 고픈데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또 우리나라에도 있대요. 자, 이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배고픈 자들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너희들이 기도해야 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너희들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친구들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하지? 뭐가 제일 급하지? 중요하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기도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어때요? 이 친구는요, 귀를 쫑긋 세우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나? 어떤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있지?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신경 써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듣고 있어요. 또 이 친구는요, 눈을 크게 뜨고 어디 아픈 친구가 없나? 어디 힘들어하는 친구가 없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그 사람들의 필요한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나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옆에 친구들, 이웃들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해요. 맞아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맞아요? 그런 백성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멋진 자녀고 멋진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친구들아, 전도사님 가르쳐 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면 돼요? 자, 보세요. 이 친구는요, 너무 예쁜 친구예요. 예쁜 리본핀을 딱 꽂고 있는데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 이 친구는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이랑 우리 반에서 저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선생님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힘을 주셔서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전도사님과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또 이 친구들은요, 봐요. 하나님, 지난주에 우리 세진이가 아파서 못 왔어요. 세진이 다 낫도록 도와주세요. 나와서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요. 지난주에 우리 우민이랑 우빈이 못 만났어요. 하나님, 우민이 우빈이 다음 주에는 우리 꼭 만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또 어떻게 기도하는 게 좋을까? 여기는 어딜까요? 짜잔.
오, 교회예요. 교회인데 우리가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 동막교회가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사랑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보내고 또 우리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동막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두 모두 교회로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나? 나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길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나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자녀이고 백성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나는 안 들려. 전도사님 귀에 소리가 안 들려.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한테 고백하면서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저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아멘. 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고백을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또 친구들과 선생님이 다 듣는 목소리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거라고 결단하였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대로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좋아요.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이랑 기도할 건데 전도사님 기도를 따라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리시겠습니다.
모두 드려요. 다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오늘 나올 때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이시온 B 친구 11조 헌금 드리셨고요. 또 송시엘 어린이 11조 헌금 드리셨고요. 또 우리 박시훈 친구 감사 헌금 드리셨고요. 오늘은 선교 헌금 드리는 날인데요. 우리 선교 헌금 전하민, 이로희, 안세진, 이시온 B, 전하민 친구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정헌금 드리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헌금 위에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겠다고 결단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믿음이 쑥쑥 자라고 말씀 안에서 날마다 성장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 나올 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11조로 하나님 앞에 우리 친구들이 받은 용돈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렸고, 또 다른 나라에 또 복음을 위하여서 쓰여질 선교 헌금을 드렸고, 또 주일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이 헌금이 귀하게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날마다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며 감사를 고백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과 부모님들의 삶, 가정을 또한 축복하여 주셔서 더욱더 풍성하게 넉넉하게 채워주실 것들을 기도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1월 25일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주기도문 함께 찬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